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은 한 절 한 절씩 교독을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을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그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하거늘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신앙생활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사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누구신지를 알고 그가 하신 일이 하나님 아버지의 일임을 알고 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앙인과 비신앙인을 나누는 경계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든 예수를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예수라는 사람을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교회 나오지 않는 사람들도 다 예수를 압니다. 어떻게? 역사 시간에 배우거든요. 세계사 시간에 배우거든요. 기독교를 창시한 사람이라고 배워요. 불교, 유교, 기독교 세계 삼 대 종교 아니에요? 그 다 유교는 어, 에?
공자가 창시했고, 불교는 마오, 저기 석가모니가 창시했고, 이슬람교는 마호메트가 창시했고, 기독교는 예수가 창시했다고 해요. 종교를 만든 사람이라고 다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사람으로 알죠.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드시, 아들이시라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하나님 아버지가 하라 하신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인류의 죄를 사하셨다고 믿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인과 비신앙인을 나누는 매우 중요한 경계가 되는 거거든요. 예수를 알긴 알아도 하나님의 아들로 아느냐, 사람의 아들로 아느냐. 예수께서 하신 일이 하나님이 그를 보내셔서 하신 일을 하신 것이냐, 그냥 자기가 자기 일을 하신 것이냐. 그가 죽으신 것이 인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냐, 아니면 로마에 대항하다가 로마의 대역 죄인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이냐. 예수가 누구신지를 알고 예수가 하신 일이 있다는 것도 알고 예수가 죽으신 것도 아는지만 그가 어떻게 죽었는지, 무슨 일을 하셨는지, 어디로부터 오셨는지, 그것이 신앙인과 비신앙인을 나누는 경계가 된다는 것을 잘 알아야 돼요. 예수의 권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 예수의 권위, 그가 아버지의 일을 하셨다는 것, 예수의 권위, 그가 인류의 모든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 그것을 아는 것이 우리 신앙입니다. 그렇게 알고 사는 것이 영적 생활이에요. 더 나아가서 당신이 가장 사랑하시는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것 중요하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정말 사랑하는 아들을 죽음에 내어주시는 아버지의 마음 쉽지 않죠. 여러분, 자기 자식을 죽음에 내어줄 부모가 있어요? 자기 대신 죽으라고 자식을 죽음에 내어줄 부모 있어요? 차라리 자식을 살리고 자기가 죽으려고 하지. 자식이 아파도 차라리 내가 아프고 자식이 안 아팠으면 좋겠다는 게 부모들의 마음인데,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하시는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거든요. 왜? 죽게 하려고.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을 헤아리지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의 마음을 잘 우리가 헤아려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고 신앙인으로 살 수 있고 정말 거룩한 삶을 유지하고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예수를 만나고 있으면서 예수를 자기들의 눈앞에서 보고 있고 만나고 있으면서도 예수가 누구신지를 알려고, 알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러니하잖아요. 우리는 예수를 직접 본 적이 없어요. 성령으로 예수를 아는 것이지 예수라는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던 그분을 우리 눈으로 직접 본 적은 없어요. 그런데 지금 누가복음 이십 장 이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을 예수를 직접 자기들의 눈으로 봤고 그분과 대화하고 있어요. 그것도 얼마나 가까운 거리에서 대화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도 예수가 누구신지를 모르고 나가 알려고 하지도 않는다는 것. 더 재미있는 것은 그렇게 예수가 누구 직접 예수를 보고 예수와 대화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 그 당시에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 성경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불신자도 아니고 외국인도 아니고, 네? 대제사장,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 잘 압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는 걸 주관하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겠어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성경으로 말하면 이 사람들처럼 능통한 사람들이 없을 거예요. 백성의 장로들 얼마나 신앙이 훌륭하고 인격이 훌륭한지 백성들이 다 그를 따르고 존경하던 사람. 신앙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다 훌륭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사람들이 지금 예수 앞에 와놓고도 예수가 누군지를 몰라. 예수께서 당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라고, 나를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하는 일을 보고 나를 믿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도 안 믿어. 믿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오히려 대항하고 거부하고 있어요. 네? 딱 벌써 예수가 하시는 일을 보면 예수가 누구신지를 알고 예수님이 가지신 권위를 알았을 텐데 지금 이들의 관심사는 오직 하나, 자기들의 권위가 무너질까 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권이 없어질까 봐, 침해당할까 봐, 그거에만 온갖 정신이 집중되어 있지 자기 영혼을 살리는 문제에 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다. 예수가 누구신지를 알려고 하지 않아요. 이게 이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누가 너에게 이런, 이런 일을 하라고 권위를 줬냐? 예수께 이렇게 물으니까 예수께서 말하지 않는다. 너희들한테 말, 말하지 않겠다. 듣고 싶으냐? 그럼 내가 묻는 말에 답변해라. 요한의 침례가 하늘로서냐 땅으로서냐? 엄청 고민한 거 아니에요? 하늘로서라고 하면 왜 안 믿었냐? 땅으로서라고 하면 백성들이 무서워갖고 그래가 모른다고 하니까 그래? 그럼 나도 무슨 권위로 말하는지 너한테 말하고 싶지 않다. 그리고 예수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해 주신 거예요. 우회적으로 돌려서 당신의 권위가 무엇인지를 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 비유는 포도원 농부의 비유라는 이름으로 유명한 비유입니다. 이 비유에 두 가지의 마음이 나와요. 두 종류의 마음. 하나는 포도원 주인의 마음, 또 하나는 포도원을 맡아서 경영하고 있는 농부 소작인들의 마음. 이 두 마음이 나와요. 이 두 마음을 우리가 확인하면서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영적 생활을 해야 할 것인가, 우리의 마음을 다잡아보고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포도원 농부 주인의 마음이에요. 주인의 마음은 두 개의 마음을, 주인은 두 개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포도원을 향한 마음이에요. 주인은 이 포도원을 밭을 사서 이 포도원을 만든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사야서 오 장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어요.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 땅을 파서 돌을 다 걷어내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얼마나 포도원을 애지중지 만들었는지 기름진 산을 사서 그 산을 갈았는데 그 안에 있는 돌들이만 돌을 다, 돌들을 다 건져내고 아주 극상품 최고의 품종 포도나무를 갖다 심었대요. 즙짜는 틀도 만들었어요. 마태복음 예? 이십이 장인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는 즙타는, 즙짜는 포도 틀도 만들었어요. 포도즙 짜기 위해서. 망대도 세웠어요. 부속시설까지 다 만들었어요. 얼마나 애지중지 이 포도원을 만들었는지 몰라요. 자기의 마음을 다해서 심혈을 기울여서 최고로 만들었어요. 포도원을 향한 주인의 마음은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것 같이, 자기 몸을 애지중지하는 것 같이 그렇게 포도원을 만들었어요. 울타리도 두르고. 그런데 이 주인에게 갑자기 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된 일이 생긴 거예요. 걱정이에요. 내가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서 정말 정성을 다 쏟아서 만든 이 포도원을 두고 외국으로 나가야 돼요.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어요. 그래서 조, 주인은 이 포도원을 관리해 줄 사람들을 모집하게 된 거예요. 얼마, 몇 명이 왔는지 모르죠. 우리나라 말하면 이제 입사시험을 본 거죠. 신입사원을 모집하듯이 그렇게 이 포도원을 관리하고 경영해 줄, 운영해 줄 사람들을 모집했어요. 면접을 봤어요. 그래서 뽑았어요. 그러면 그 농부들을 향한 주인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이 사람들이 내가 그렇게 애지중지 아끼던 포도원을 잘 경영해주고 관리해줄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그 소작농을 향한 마음이 얼마나 사랑스럽겠어요? 그렇겠죠?
포도원을 향한 마음과 같이 내 대신 이 포도원을 양육해줄, 이 포도원을 관리해줄, 이 포도원을 경영해줄 이 농부, 이 소작농을 향한 주인의 마음은 아주 남달랐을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과 계약을 체결합니다. 또 이 소출이 나오면 얼마를 나한테 주고 나머지는 당신들이 갖고 계약서를 썼어요. 그리고 드디어 이 사람들은 인천국제공항을 통해서 이제 해외로 간 거죠. 비행기 타고 갔죠. 이민을. 그러면 일 년 지나고 지나서 어느 정도 계약 기간이 되면 이제 포도를 수확했을 테니까 수확한 금액에 뭐 오 할이면 오 할, 육 할이면 육 할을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제 종을 보냈다. 근데 그냥 왔어. 또 보냈어. 또 그냥 왔어. 또 보냈어. 또 그냥 왔어. 세 번을 종을 보냈는데 다 주인이 뭐라고 그랬냐면, 이 본문에 뭐라고 그랬냐면 어찌할까? 본문 십삼 절. 포도원 주인이 돼 어찌할까? 너무 고민되는 거예요. 그 실망한 이루 말해서 믿는 도끼에 발등을 치기. 자신들이 그렇게 믿고 그렇게 신뢰하고 그렇게 예? 자기가 애지중지에서 만들어 놓은 포도원을 잘 관리해 줄 것이라고 믿고 채용한 이 소작농이 이렇게 할 줄은 몰라. 너무 당황스럽고 너무 실망스럽고 너무 속상하고 어찌할까? 마태복음에는 처음에 종을 보냈어요. 두 번째 또 보냈어요. 다 종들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종들을 잡아 죽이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주인이 마지막으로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주인의 마음은 포도원을 사랑하는 마음같이 소작농들을, 소작인들을, 농부들을 사랑했는데 그렇지 못한 결과를 맞이합니다. 이 포도원이 어딜까요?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이스라엘 민족이 포도원이었겠죠. 왜? 그래서 대제사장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선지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자기 백성, 당신의 백성을 잘 양육하고 잘 가르치고 잘 인도해 주기를 원했는데 이들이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날 포도원은 주님이 세우신 교회가 포도원이겠죠. 주님이 당신의 몸을 내어 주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시면서 죄를 사하셨고 마침내 당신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위해 내가 이 음부의 권세를 이기긴 자들의 신앙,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이 교회가 주님이 세우신 포도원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 주인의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포도원을 향한 마음, 농부들을 향한 마음. 그런데 두 번째 마음은 이 소작인 이 농부들의 마음이에요. 주인이 포도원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어떻게 관리했는지, 어떻게 포도원이 운영되기를 원하는지 이미 포도원 소장인으로 채용될 때 주인으로부터 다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이 포도원은요, 내가 너무 내 전 재산을 투자해서 만든 내 자식과 같은 곳이에요. 너무 내가 애지중지 정말 힘들게 힘들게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이 포도원은 이렇게 이렇게 운영됐으면 좋겠어요. 당신들이 좀 그렇게 잘 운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최상품의 포도를 따서 팔고, 즙을 짜서 팔고, 가족들과도 함께 먹으려고 정말 그렇게 만들어 놓은 포도원이기에 자기 대신 관리해 줄 사람들에게 몇 차례 부탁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소작인들의 마음은 주인의 마음과 전혀 달랐어요. 왜 그랬을까요? 주인이 여기에 있지 않으니까. 주인은 외국으로 이민을 갔으니까. 당장 자기들에게 오지 않으니까. 올 수도 없으니까. 보지도 않으니까. 이 소작인들의 마음이 처음부터 그런 마음을 먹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세월이 지나면서 이 사람들이 서로 의논하다가 이거 우리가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포도원을 마치 자기들이 차지할 것 같이 차지할, 차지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주인이 보낸 종을 때리고 능욕하고 죽이기까지 하고 주인에게 돌아가야 될 분깃을 주지도 않고 그저 종들을 돌려보낸 거죠. 매우 아쉽고 안타깝지 않아요? 당신의 백성들을 잘 인도하라고 왕도 세웠고 선지자도 대제사장도 그렇게 성경을 잘 가르치는 성경 교사들도 주님이 보내주셨건만은 백성들이 우상숭배하고, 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도 않고 타락하고 죄짓기를 밥 먹듯 하고 그러한 이방인들보다도 못한 백성들로 전락해버린 이 구약 시대에, 특히 신구약 중간기에 영적 암흑기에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 아쉽고 슬펐을 거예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치유하시고 고쳐주시고, 그런데 그런 소작농들 같은 자들은 예수를 죽이려고 해요. 죽인다. 신실한 지도자들을 무시하고 죽이고, 대단히 타락한 시대였죠. 그런 소작농들을 주인은 어떻게 했을까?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일 절에 보니까 이, 이 종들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주, 주님이 그렇게 백성들에게 물었더니 백성들이 말하기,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자기들이 그렇게 말해요. 그런데 마가복음 본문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십육 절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하고. 이거 누가 이렇게 말했을까요? 네? 아유, 그러면 안 되죠. 그 나쁜 소작인들을 잡, 잡아가지고 죽이고, 어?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맡을 만한 사람들에게 주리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 누가 이렇게 말했을까요? 자기들의 마음이 찔린 사람들 있잖아요. 그 예, 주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비유가 자신들에게 하는 말씀이라고 찔린 사람들이 있잖아요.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백성의 장로들이 듣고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이렇게 말. 소작농들의 만행의 절정, 주인의 아들을 죽인 거 아니겠습니까? 얘는 상속자니 이 사람만 죽이면 이 땅이, 이 포도원이 우리 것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러나 그것은 소작농들의 착각이잖아요. 주인이 와서 그 사람들을 잡아서 진멸하고 그 포도원은 다른 사람들에게 줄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은 기억하지 못한 거예요. 주인이 오지 않는다, 외국에서 있으니까 안 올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 그들의 착각이죠. 결국 주인이 다시 와서 그 사람들을 잡아서 죽이고 포도원은 다른 사람들에게 새로 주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하나님이 당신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셨더니 그를 능욕하고 잡아서 죽이는 만행을 저질렀던 그 시대의 소작농들을 생각하면서 오늘날 이 시대를 사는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대우하고 있는가? 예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아멘으로 화답하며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생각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고 있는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포도원을 만들었던 농부의 마음을 헤아리듯 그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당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해, 인류를 위해 죽음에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라는 것을 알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의 신앙생활은 건전하게 온전하게 유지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거예요. 예수가 누구신가 하는 것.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중요한 질문을 몇 가지를 하는데, 첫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두 번째, 나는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가? 나는 어디에 속해 있는가? 그리고 세 번째가 나는 무슨 일을 하고 살 것인가? 이 세 가지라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그분은 어디로부터 왔는가? 그분이 하신 일은 어떤 일인가? 우리가 분명히 확실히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질문들의 답변을 할 수 있으면 우리는 온전한 신앙인이 되었다고 확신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일평생 예수가 누구신지를 알고 그의 권위를 인정하고 살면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헤아리고 사는 거룩한 심령과 가정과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